안녕하세요 여러분, 연친남입니다. 피의게임3 10화 리뷰 시작할게요. 먼저 얘기해보고 싶은 건 지금 벌써 10화가 끝났고 피의게임3는 총 14부작이라고 하는데 아직 12명이나 생존을 해있거든요. 이대로면 11, 12, 13화에 2명씩 떨어뜨려서 14화에 top6로 진행을 하는 거 말고는 답이 없을 것 같은데 여러분들은 어떻게 진행될 것 같으세요? 생각보다 남은 회차에 비해 생존자가 많이 남아있어서 놀랐습니다. 이번 10화에서는 새로운 히든 룰이 발동을 했는데 이거 가지고 부정적인 반응들이 많더라고요. 히든 룰이 너무 많이 나오는 거 아니냐, 팀 전략을 무용지물로 만드는 건 몰입을 떨어뜨린다 등의 의견들인데 일단 10화에서는 히든 룰 때문에 장동민의 전략이 틀어졌습니다. 장동민은 스티브 예를 떨어뜨리기 위해 이진아를 상대팀으로 투입하는데요. 메인 게임에서 진 팀은 투표로 데스매치 갈 사람을 뽑을 건데 그때 이진아에게 개인 자금을 몰아줘서 살리고 스티브 예를 포함한 다른 2명을 데스매치로 보낼 생각을 했던 건데요. 하지만 갑자기 발동한 히든 룰 때문에 이진아는 데스매치로 직행을 하게 됩니다. 만약 원래대로 장동민 팀에 남아 플레이를 해서 이겼다면 탈락 면제권으로 데스매치를 안 갈 수도 있었는데 결국 데스매치도 가고 최종 탈락도 하게 됐습니다. 히든 룰에 대해서 아직 공개는 되지 않았지만 추측을 해보면 10화 마지막 부분을 봤을 때 탈락자가 다음 데스매치 후보를 정하는 것 같더라고요. 그게 아니라면 이진아한테 본인이 지목된 비밀이 숨겨져 있는 장소를 보여주진 않았을 것 같은데 굳이 그 제단 같은 장소로 안내를 한 건 이진아가 다음 데스매치 후보자를 지목하게끔 하려는 목적인 것 같아요. 정말 히든 룰이 저 내용이 맞다면 좀 실망스러운데 서바이벌 특성상 게임이나 정치를 못했다는 이유로 데스매치에 가는 게 맞지 탈락자의 개인적인 감정으로 데스매치 후보자를 정하는 건 너무 명분 없이 정하는 느낌이 들더라고요. 이런 시나리오 말고 또 한 가지 추측해 볼 수 있는 건 스티브 예인데요. 히든 룰이 공개됐을 때 장면을 보면 다른 출연자들은 다들 놀라면서 어리둥절하거나 몰랐다고 하는데 스티브 예만 입 꾹 닫고 뭔가 아는 듯한 표정을 지었잖아요. 그리고 뭔가 미심쩍은 장면이 있었는데 10화 초반에 팀끼리 모여 회의하고 있을 때 갑자기 화장실 갔다 온다면서 나갔던 적이 있는데 그때 이진아를 찍은 게 아닌가 라는 추측이 들기도 해요. 생각해보니까 출연자 화장실 가는 걸 이 정도까지 잡아주는 게 오바 같기도 하고 그때 이지나가 심상치 않은 표정으로 스티브 예를 보는 걸 다음 장면으로 편집한 것도 의심이 가긴 합니다. 특히 스티브 예는 이번 화에서 평상시와 달리 데스매치를 엄청 가기 싫어하는 태도를 보였는데 만약 이지나를 데스매치로 보낸 게 스티브 예라면 혹시나 데스매치를 이지나랑 붙고 본인이 떨어지게 되면 그림이 너무 가오가 상하기 때문에 더더욱 가지 않으려고 했던 거 아닐까 라는 생각도 들더라고요. 아무튼 이제 히든룰은 좀 그만 나왔으면 좋겠는데 제발 탈락자가 다음 데스매치 후보자를 정하는 내용이 아니길 바라면서 이만 리뷰 마치겠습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모두 감사드리고 특히 제 채널을 구독해주시는 435분께 늘 만족할 만한 리뷰 영상 만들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모두 남은 주말 행복하게 보내세요. 감사합니다.